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Spend my coin for sure. I'm gonna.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early 원서 시즌이란 말, 아마 이 비디오가 올라갈 때 되면 early round 시즌이 확 한참 지났을 거야. 아직 안 올라간 비디오가 한 10개 있으니까. 그런데 오늘은 이제 마지막 이제 에세이 해서 이제 다음 주에 우리 deliver 해야 돼. 다음 주에 우린 보통 마감일이 좀 땡겨서 하니까 이게 예를 들어 11월 1일 마감이라고 10월 30일 날 우리가 끝냈습니다 이럴 순 없잖아, 고객분들한테. 그래서 우리는 한 2주에서 3주 먼저 배달을 할 거를 목표로 작업을 한단 말이야. 그럼 학생들이 받고 마지막 최종 검수하고 확인할 거 하고 다 맞으면 이제 또 하루 이틀 걸리니까 신용카드 결제하고 진짜 접수하고 뭐 이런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시간을 좀 미리 한참 땡겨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한 명 학생이 어젯밤에 집에 앉아가지고 이제 잘라 그러는데 문자가 왔어. 심각하게. 그래서 통화 좀 하자. 통화를 했지. 근데 잠을 거의 못 잤다. 마음이 좀 싱숭생숭해서 지난 과거 얘기 먼저 하고 요 얘기를 할게. 지난 과거 얘기는 아마도 부모님들은 아마 아실 거야. 근데 나는 IMF 시대 사람이거든. 그러니까는 97년, 98년 이럴 때 우리 아버지가 사업을 하셨어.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그때 우리 아버지 회사가 잘 안 좋게 되면, 그때 많은 회사가 다 힘들었으니까. 근데 그때 힘들어지면서 뭐가 이렇게 되면서 우리 집안 전체가 힘들어지면서 한 6개월 상간 하여튼 아버지가 되게 힘들었어. 회사도 반조각이 아닌 것 같아. 한 10분의 1조각. 우리 아버지는 그 이후로는 다시 컴백을 못 하셨다, 사실은. 근데 그 전에 뭐 해놨던 걸로 어떻게 어떻게 살았는데, 그때 내가 고3, 그러니까 딱 시니어 때인데, 이게 우리 아버지 조금 아들에 대한 집착이 있으셔서, 나는 여러분들 옛날 옛날 비디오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나는 boarding school을 나오지 않았어. 미국에서 로드아일랜드에서 4년을 그 당시에는 반불법으로 혼자서 밥하고 그 차 운전하고 통학하고 뭐 빨래하고 뭐 자기 혼자 살아서 혼자 자취. 자취. 그러니까 그게 이게 under age이기 때문에 나이가 안 돼서 사실은 안 되는 건데, 그 당시에는 뭐 크게 그렇게 rules and regulations 이런 게 없었어. 학교에 있는 advisor 선생님도 야, 너 사고 안 치면은 엄마랑 같이 있는 걸로 보호자가 있으면서 생활하는 걸로 할 테니까는 쓸데없는 사고만 치지 마라 해가지고 많이 봐주셨어. 고마운 선생님이지. 그래가지고 어머니는 집에 돌아가서 내 동생하고 부모 이제 아버지 take care 하고 나는 혼자 살았단 말이야. 뒤에를 9학년 때는 같이 가 계셨고 우리 어머니 개고생 하셨다. 그때는 10학년 때 면허증을 따자마자부터 10, 11, 12 거의 이제 혼자서 자취인데 뭐 좌우지간 그거 하고 있는데, 우리 아버지는 그때 당시에는 요즘같이 뭐 스카이프, 줌, 뭐 카카오톡 이런 공짜 전화가 없어. 인터넷 전화가 진짜로 그냥 001 누르고 전화하는 거야. 전화비 무지 나온다. 그쪽에서 아침마다 전화와. 우리 아버지 저녁에도 전화와. 미국 시간으로 내 기준에서. 그럼 이제 전화 내용이 뭐 그렇게 애틋하게 말할 게 있냐면, 우리 아버지 또 스타일 또 굉장하거든. 전화 와. 그럼 우리 아버지
야, 일어났나?
네, 일어났습니다.
학교 갈 준비 하나?
학교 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았다, 끊어라.
끊어.
그 다음 저녁에 전화 와.
오늘 날씨가 어땠노?
날씨? 그냥 괜찮았는데요?
그래, 비는 안 오고.
비 안 왔습니다.
알았다, 밥 먹어라. 끊자.
끊어. 이게 우리 아버지와 나의 전형적인 전화 스타일. 아, 뻘쭘하다. <laughs> 이게 대학교 가서 나중에는 조금 더 친해졌어. 근데 그때는 나도 10대라서 좀 그랬은 것도 있고 우리 아버지도 뭐 그렇게 뭐 근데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 전화하신 것 같아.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전화가 안 와. 이상해. 집안 분위기가 이상해. 엄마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면 엄마는 아빠가 조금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서 한 일주일 입원하셨대. 그래가지고 그래? 어디가 아픈데? 그래도 전화를 못 할까? 뭐 이러고 있었는데 그냥 그런갑다 했지. 근데 그 다음부터도 조금 이상해. 띄엄띄엄 엄마만 전화가 오시고 하여튼 좀 그랬는데 크게 눈치는 못 챘어요. 근데 한국에 왔는데 이제 아버지가 많이 아프셨고 심각한 거야. 이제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집안도 쑥대밭. 이런 와중에 그 중간에 내가 early round를 쓰고서 뭐 어쩌고저쩌고 했어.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기억나는 생각하면 12월 10 며칠에 한국 비행기를 타고 왔어. 그래서 오면서 공항에 내렸는데 엄마가 이제 엄마 배고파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는 병원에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병원에 왜 가? 집에 가야지. 밥부터 먹고 가자 했더니 병원부터 가야 될 것 같아서 나 병원 갈 일이 없는데 했더니 아빠가 병원에 계시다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가면서 차 속에서 다 이 지난 뭐 한 3, 4개월 동안의 스토리를 다 들었어. 근데 내가 그 얘기를 들으면 학교 다 때려치고 12학년 다 포기하고 한국에 올 것 같아서 안 알려줬대. 근데 방학이라서 나왔으니까 어차피 알게 될 거니까 이제 아는데 집이 좀 심각해 이러고 엄마가 얘기를 하더라. 그러고 병원에 가서 아버지 뵈고 했는데 뭐 그렇게 막 죽을 사람 같이 그런 건 아닌데 좀 건강이 많이 원래 담배를 엄청 폈거든 우리 아버지. 참고로 나는 그래서 지긋지긋해서 담배 안 <laughs> 한 번도 담배는 안 펴봤었는데 우리 아버지 보고 어렸을 때 그걸 보고서 식겁해가지고 안 하는 것도 있는 것 같다. 좌우지간. 자, 근데 원래 스토리대로 돌아오면 아버지가 그래가지고 해서 집에 왔는데 이게 시차 때문인가 뭔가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자고 있는데 이 집에 있는 전화가 새벽 한 2시에 울릴 리가 없잖아. 근데 잠이 안 와서 TV를 뭘 하여튼 보고 있었어. 비디오를 보고 있었나 하여튼 뭘 보고 있는데 새벽 2시에 전화가 울리는 거야. 헉, 너무 이상해서 받았지. 그래가지고
Jump into the car on a Friday night. I wanna drive with you. Looking for a bar in the nearest town. I never seen a sky so blue.
그래가지고 받아가지고 여보시오 했더니 미국 선생님이야. 칼리지 카운슬러. 그러더니 너 MIT하고 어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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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귤러에 쓰려고 했던 학교 8군데 지원 못하게 됐대. 근데 이 와중에 왜 이렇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되는 일도 없지라는 생각이 번뜩 들면서 짜증과 그 열받음과 걱정과 태는 큰일 나는데 대학교가. 여러분은 이미 다 알다시피 나는 코넬에다가 early decision을 써놨고 나머지 학교는 대기를 하고 있었고 그 당시에는 MIT 인터뷰도 했어. 그 졸업자 인터뷰 하고 왔는데 이게 떨어지면 MIT 붙을 리 없지. 코넬이 안 되는데 MIT가 되겠니? 근데 어쨌든 나머지 학교들도 다 있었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이 서류 못 쓰겠다. 왜? 그랬는데 내가 그때 스토리로 돌아가면 출국한 날 발표 날이야. 한 14일이라고 치자. 예를 들면 14일이야. 그럼 한국에 와서 하루 지나니까 15일, 16일 날 되는 날 우편으로 와. 요즘처럼 인터넷에 보는 거 아니야. 그럼 편지로 와.
열나 빠른 뭐 이렇게 택배 이래가지고 오잖아, 등기로. 우리 집 아파트 열쇠를 선생님한테 주고 왔어. 선생님이 그거를 열어봐 주겠다고 해서. 뭐 early 쓴 애가 몇 명이 없어. 우리 고등학교 사람 수가 몇 명 없잖아. 그런데 내게 궁금하니까 선생님이 너 키 나한테 주가라. 내가 뜯어볼게. 너 갔다 와서 2주 있다가 발표 들으면 regular round 날짜가 다 지나가니까 안 된다. 내가 확인해줄게. 선생님이 그걸 열어본 모양이야. 그러면서 근데 대뜸 대구선 전화 와가지고는 너 서류 준비한 것들이 문제가 있어서 지원을 못한대. 하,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 짜증나서 내일 바로 비행기 타고 갈게. 뭐가 잘못됐는데. 우리 때는 여러분 인터넷이라서 이렇게 수정할 수 있고 그러지 않아. 손으로 다 썼어, 원서를. 그래서 내가 가서 쓸 작정이었어. 뭐가 문제입니까? 심각하게 얘기했던 선생님이 축하한다. 올해 decision에서 붙은 학생이 네가 처음이고 나는 너무 자랑스럽고 어쩌고저쩌고 그 시나리오 있잖아. 근데 순간 앞이 하얘지면서 이 소름이 쫙 돋으면서 어? 무슨 말이지? 설마 내가 붙었다고? 그래서 regular round 거를 못 쓴다고 생각이 들면서 눈물이 나기 시작을 하는데, 어머나, 지금 이 얘기하면서 또 눈물 날 것 같다. 우리 집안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진짜 바라는 게 그거 하나였거든, 그 당시에는. 대학만 좀 잘 돼서 부모님 걱정 많이 하신데 좀 힘이 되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어. 코넬의 학비가 그렇게 비싼지 몰랐어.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 <laughs> 사업 망했는데 야, 그거 학비가 그렇게 내려서 그 뒤에부터 우리 부모님 쭉 고생하는지 몰랐고, 일단은 그때는 어린 마음에 학교가 붙으면 우리 아버지 힘내서 병원에서 나오셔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신 거라 생각하잖아. 그렇지 않니? 근데 딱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 선생님은 몰라. 우리 집안 얘기. 내가 몰라. 나도 어저께 알았으니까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엄청 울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방에서 문 열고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너 왜 그러냐고 새벽에. 무슨 일이니? 전화 소리가 들려서 깼는데 네가 왜 울고 있냐 그러는데 입이 안 열어져. 이게 <laughs> 너무 눈물이 나니까 사람이 지금도 얘기하다 보니까 눈물 나려는데 이게 몇 년, 25년 전 얘기 아니야? 바보 아니냐? 왜 이러니? 우리 어머니도 거기서 서가지고 잘했다 잘했다 하고 우시고 나도 울고. 이 내 스토리는 이래 여러분. 근데 요즘에 원서를 쓰는 아이들 중에도 다 마음이 그렇게 간절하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여러분들 나이 몇이니? 17, 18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일 거란 말이야. 나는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그걸 잊을 수가 없어. 내 인생 살면서 아직까지도 뭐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을 때, 뭐 다른 뭐 세상에서 뭐 솔직히 말하면은 우리 첫째 아이가 태어났을 때도 처음에 내가 아빠가 됐을 때도 기분 좋았는데 그거보다도 그 순간에는 부모님에 대한 그 어떤 효도하자는 마음에서는 그 간절함은 비교할 수가 없었다 그때. 그때는 진짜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어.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로 이 가뭄에 잠깐 내리는 단비 같은 그런 느낌? 너무너무 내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니라 사실은 내 스토리는 어차피 뭐 여러분들 아는 사람들은 아니까 예전 비디오에서도 한 번인가는 얘기했던 것 같아. 그런데 어저께 전화 온 학생애는 코로나 때문에 아버지 사업이 조금 힘드셔서 그래서 학교 리스트를 조금 장학금 나오는 대로 조정을 해야겠습니다 하면서 장학금이 나오려면 이제 어떤 기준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이 팩트를 다 얘기를 못 하겠는 거지 내가. 그렇게 되면은 지금 오로지 학생들은 공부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일 텐데 12학년들이 힘들지 않겠냐. 아마도 또 미친 듯이 또 우리 유튜브는 봐요, 고학생이. 그래서 이 비디오도 볼지도 모르지. 근데 이 비디오를 빌어서 얘기를 하자. 쌤이 마음은 솔직히 더 응원하고 싶었는데 전화에다 대고 나까지 그렇게 그렇게 하면 너무 마음이 네가 복잡해질 것 같아서 그냥 모르는 척하고 넘어간 거를 이해해 주라. 사실은 우리 집도 선생님 집도 그랬기 때문에 조금 그런 어떤 공감되는 면이 많아서 많이 울컥하기는 했어. 근데 무조건 나도 그랬고 우리 학생들도 많이 그런 경험들이 있거든. 선생님도 21년 하지 않았겠니? 이렇게 힘든 시기를 집중 잘해서 넘어가고 나면 꼭 좋은 일이 원하는 학교에 붙고 부모님 일도 잘 해결된다는 그런 또 경험을 바탕으로 오로지 앞만 보고 공부에 매진할 수 있기를 바란다라는 거를 만천하가 다 보는 데다가 한마디를 해주려고 <laughs> 비디오를 킨 거야 뭐야. 야, 웃으면서 끝내기를 하지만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우리 부모님들, 아빠, 엄마, 여러 가지 상황에서 고민거리가 많으실 우리 학생들, 이 채널을 보는 모든 분들이 피해가 별로 없이 지나가는 가족분들도 한 절반 있겠지. 하지만 요즘같이 이렇게 오래되는 시기에는 장사 없는 것 같아. 근데 꼭 좋은 날이 올 거니까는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꼭 화이팅 하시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같이 얘기하시고. 갑자기 가정 상담사가 된 것 같은데 진짜 개인적인 얘기였다. 오늘은 유학에 관련된 건 아니지만 마음이 남달라서 어젯밤에는 마음이 너무 싱숭생숭해서 거의 잠을 못 자서 오늘 타이레놀 먹고 애드빌을 한 8알씩 먹은 것 같은데 지금 몇 시니 잠을 못 자가지고 이쪽 왼쪽 눈이 있는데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어쨌든 잘 됐으면 좋겠다. 이 비디오를 보시는 비슷한 스토리 상황에 있으신 여러분들도 힘내시기 바라면서 다음에는 또 공부하는 비디오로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도록 하자. 간다. 빠이빠이.
I'll just wait here as you're fading away. I got to know you, got to love you. One thing to say before you're fading.